이게 질 건 아닐 것 같은데.
뭐 첫 판이니까.
음.
아, 토할 것 같아.
얼마나, 아니, 얼마나 많이 <laughs> 먹었길래 토할 것 같은 거야?
배부르다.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닭발은 못 참죠.
저런 저런.
국물 닭발이었다고?
못 참죠.
날치알, 어? 날치알 그 주먹밥 그거 해가지고.
주먹밥.
그 양념 딱 묻혀가지고 먹으면
몰라, 몰라.
그럼요.
그런 거 몰라.
먹을 줄 아는 홍삼님이구만.
날치알을 먹은 닭의 발을 먹었다고요?
날치알 먹고 싶니?
날치알 주먹밥.
날치알 맛있지.
아니 미친 야.
어?
<laughs> 에코랑 싸우고 있는데 뒤치기 하네? 어이없네. 분명 내 아이디 봤는데 쟤 저거.
다 잡았어.
<laughs>
어, 너도 잡고 에코도 잡았어. 어때? 공평하지? 내가 홍삼이의 복수를 한 거야.
아, 일리오스.
그걸 공평하다고 할 수 있나?
그 복수할 거면 자살했어야지.
일리오스. 가자, 일리오스.
어?
릴리오스. 아, 탱커 뺏겼다.
탱커 할래?
아니?
뭐야?
어, 이때 딜러밖에 안 남았네. 나 지금 손목 안 좋은데.
손목이 안 좋아요?
탱커 해.
속이 안 좋아요? 어디가 더 안 좋아?
둘 다 안 좋아요.
한쪽에 몰빵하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며칠,
탱커 해, 탱커.
아니야, 나 시메트라 할 거야.
아, 정말 심했더라.
아, 시메트라 좋아요.
바로 거기 거점 가는 건가?
잘 쓰면 되게 좋아.
김리님 어떻게 하늘로 날리는 거예요, 공을?
네?
어떻게 하늘로 날리는 거예요, 공을?
비밀이에요.
이상한 테크닉을 <laughs> 연습해 오셨네?
업계 비밀인데.
무슨 업계예요?
오케이.
뭐 하는 업계?
갈고리로, 갈고리 쓰는.
야, 2층에다 만들어, 2층에다.
맞아.
미쳤다.
미필.
아, 못 떨궜어. 실화야? 어, 떨궜다, 둠피.
음.
얘네 또 만난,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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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아, 나 죽었어.
나 힐 한 번만.
한조 위에 있어요. 오른쪽 있어.
라인 1피, 라인 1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자리야 딸핀데요?
아,
아, 우리 힐러 없어요?
아, 씨.
아, 나 피가 없어.
아, 자리야 딸피였네.
비빌 수 있어요?
싹 가능, 싹 가능.
형 가야 돼?
아니, 아니.
나 힐 한 번만.
버텨, 버텨.
얘네들 힐러 다 끊어갖고.
넣었어. 넣었어.
하면서 버텨요, 버텨.
둠피 특히. 나이스.
자리만 잡으면 못 들어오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네, 네.
한조 누가 봐줘야 돼. 한조 내가 보고 있었는데.
한조 누구예요? 아, 누구냐?
한조 지붕이 있어요. 지붕.
어디 있어요?
건너편 지붕.
아, 나 피, 피, 피.
오, 씨, 아파, 아파, 아파.
근데,
지금 아닌데? 1층, 1층에
밑에
나 아파, 나
있어요.
내려왔네.
아파, 나 아파. 치료가 필요해요, 치료가 필요해요. 저 좀 줘.
아, 잠깐만.
야, 오케이, 오케이.
저요, 저요, 저요.
갑니다. 갑니다.
아, 피 떨어져가지고.
됐다.
저 공 찼어요.
엄마야.
아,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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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정면에 1층.
리퍼, 리퍼.
정면에.
아,
<laughs> 오, 벌써 미트가? 아, 잠깐, 나 죽어. 아, 죽었다, 나.
아씨.
아, 한조 때문에.
아, 나 아파, 나 아파.
한조 봐야 돼.
죽었어, 죽었어.
한조 잘 쏜다.
아니, 보고 싶은데 제가 말카가 없었단 말이에요. <laughs>
이거 좀 세금 좀 땡겨 써봐요.
어쩔 수
아니, 아니, 뭐, 나오는 애게 있어가지, 있어야지 때리지.
리퍼나, 리퍼 원래 있었나?
아, 한조, 씨.
근데,
잠깐, 리퍼 2층으로 올라갔어요. 등대 위. 아, 깨졌다.
없어.
이거
세상에.
내가 거점으로 들여보내서 애들.
힐이 좀 모자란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응.
아,
조카
비대, 비대.
누가 밀었어.
잘랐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앞에 사이에 들어가지고 안 맞았어. <laughs> 트레이서가 사이에 들어가지고 덜 맞았어. 되게 웃기네, 이거.
음. 아, 한조 잡아야 돼.
아, 한조 떨궜 수 있었는데.
한조, 한조 어디지?
까비.
오케이, I got it.
아, 라이브 떨궜어잉. 너 죽어. 너 죽어. 안 돼. 아, 잠깐만.
<laughs> 뭔 소리야. 무슨 게임 하니? 나 잘 모르겠네.
어디 가냐? 아, 자리야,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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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안 돼. 으악! 나 죽었. 죽었다.
아이고.
아, 리퍼.
아, 리퍼.
아,
까비, 까비.
아.
아, 한조 잘한다.
아, 부수지 말걸.
한조 잡아야 돼.
아니, 잡으러 가고 싶은데, 라인도 봐야 되고, <laughs> 볼 게 너무 많아.
아니야, 그냥 한조만 봐. 한조만 보면 돼.
한조부터.
한조만 보면 돼요. 지금 라인 필요가 없어. 안 봐도 돼.
아니, 근데 한조 자꾸 도망 잘 가요. 너무 잘 가.
과연 한조 2단 점프와 <laughs> 디바 부스터 중 어떤 게 좋은.
아니, 갈 때 중간에 맞아가지고 끊긴다니까요.
<laughs> 못 올라오지 멍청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저 힐 좀요, 힐 좀요. 힐이 없어요.
거기서 계속 맞으면 안 돼.
1층인데?
아, 나 힐이 너무 없어서 나 날아갈 수가 없는데.
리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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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님, 여기. 300짜리 heal pack 있잖아. 300짜리 heal pack.
아니, 이거 아까 없었어요. 누가 먹고 갔단 말이야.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리퍼, 리퍼 끊었어. 가, 가, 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갑시다.
한조 있어?
한조 그거 했어요?
들어가요, 들어가. 폭풍화살 없어.
어, 맞아. 꼬충
아, 킬.
아, 못 떨궜다, 이거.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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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아, 힐 되게.
아, 힐이 없어요.
안 돼, 나 힐.
힐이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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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돼.
아, 진짜.
내가 탱크 할까?
힐이 되게 부족해.
내가 탱커를 마크를 해볼까? 지금 탱커 누구야?
아,
우리? 아, 김리님이구나. 김리님 이제 우물일 테니까 탱커 하시겠네.
탱커의 모든 발명.
겐지를 해야겠다. 어차.
아, 맞네. 루시우 있었네.
와, 이런 식으로 돌려가기를 한다고?
나 루시우인데?
정루시우를 돌려가기 하니.
맞아. 어, 오른쪽에 리퍼.
한조 정면.
한조 있어요.
뭐야.
어!
또 왜 걸려?
오른쪽으로 다 왔어요.
어, 확인.
윈스턴 나왔어요. 호그 윈스턴이네.
안 보여.
예. 나 힐 한 번.
응. 튀었다.
나 케어 한 번만 해줄 수 있.
어, 나 이거 계속 키우고 있었는데.
방벽 때문에. 루시우가 그래서 조금 애매해.
아,
윈스 잡고 한조 잡았어.
뒤에 리퍼요?
호그, 그랩 조심.
그래도?
응.
내,
이거 보고 있을게.
와, 나 그럼 진짜 개빨리 채웠다. 지금 70%야.
이제 일단 밀어놓고.
내가 끌고 싶지? 내가 끌고 싶지?
어, 예.
내가 끌고 싶을 텐데?
죽었다.
뭔가 힐리?
아씨, 위험해.
메르시, 메르시 필.
아, 떨구고 싶은데. 아, 그렇고.
아!
아니, 내가 끌려야 되는데.
나 힐 한 번 줄 수 있어?
루시 가고 있어.
아,
안 돼!
아니, 뒤에 리퍼가 있었구나.
탱커밖에 없다. 탱커랑 루시우밖에 없다. 좀 빠져야 돼요.
맞아. 안 되겠다, 나 이거. 루시오면 안 되겠는데? 어, 2층에 리퍼?
위에 리퍼.
아, 리층이래, 2층.
뒤에 리퍼 계속 돌아.
오른쪽 2층.
한쪽 왼쪽이? 한쪽 왼쪽에 있어요.
어, 확인. 2층. 잠깐만.
아,
아, 화났다. 윈스턴 화났어요.
필. 레퍼 윈스턴 잡아, 그냥.
이제 거점 들어가야 돼요.
나 뭘로 변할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승리로 변해주세요.
그 윈스턴도 괜찮고, 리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한조 뒤 한조.
메르시 필.
한쪽 뒤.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아, 살았었는데.
거점, 거점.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아, 한조 개핀데.
이 리퍼.
아씨.
제발.
하나?
리퍼로 변할까?
리퍼가 계속 돌면서 힐러분 딱 잡고 가거든요.
아,
비빌 수 있나? 아, 네.
할 수 있어. 리퍼 피일이야.
네. 어, 오빠 못 받았지?
어, 받았어.
불사 빠졌어요.
맞아? 죽었다.
저 힐 좀요. 아이고.
어디? 저기.
앞뒤 컷.
나이스. 오빠 뒤에 리퍼.
한조 2층, 오른쪽 2층.
어, 봤어, 봤어. 호그 그래 빠졌어요.
어, 뛰었다. 윈서 뛰었어요.
호빵 빠졌어요.
나 힐 한 번 줄 수 있어?
계속 하고 있어.
나 힐, 나 힐.
어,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 2층 한조. 안 돼.
아, 쉣.
안 돼, 안 돼. 우리 안 와. 안 와, 힘들죠. 리퍼 왼쪽에.
아, 제발. 원숭이 진짜.
아, 어, 윈서 컷.
돌아가면서 겁나 때리네.
아, 살렸다. 윈서 살렸어요? 뭐 같아, 귀여워. 아, 나 죽었다, 이거. 나 죽어. 안 죽어. 아, 죽었다. 좀만 비벼주시면 돼요.
아,
잡았어.
어, 뒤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완벽하게 지켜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씨. 이걸 왜 던졌지?
아야야야.
아, 메르시 개새끼. 나 비비고 있어. 리퍼 피일이야.
어, 나 왔어. 자식아, 왜.
뭐야, 이거?
가요.
보고 잡고.
나이스. 나이스! 리퍼, 리퍼, 오른쪽.
메르시 필.
아, 뒤! 리퍼. 안 돼! 아, 뭐야. 아, 죽었다.
루시오 컷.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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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메르시.
메르시 컷.
나이스.
한조 혼자.
아, 한조 반, 아, 완전 피인데.
리퍼 필.
와, 아, 루슈 되게 오랜만에 하니까.
라인으로 바꿨어요, 호그. 호빵 뺐어요, 호빵.
아, 오빠!
네.
힐 안 돼. 안 돼. 오빠. 한쪽 폭풍 모시기 그거 빠졌어.
아, 포탑.
라인, 라인 오른쪽이요? 어, 어, 나이스.
어이구.
어, 뭐야.
윈스턴?
밀지 마, 나 밀지 마.
오른쪽, 정면에 그 포탑.
아!
포탑 없앴어요.
포탑. 네. 아, 잠깐만, 윈스턴. 거의.
유효? 왼쪽, 왼쪽, 왼쪽. 포탑 정면.
포탑 없앴어요.
나이스. 한조 딸피 나이스.
한조 컷.
아, 뭐야.
아,
어?
토르비욘 컷.
어.
토르비욘 컷. 토르비욘. 토르비욘 컷.
떨궜어요.
우슈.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난 분명 겐지한테 줬는데.
나.
메르시, 메르시.
그래도 떨궜어요, 제가. <laughs> 됐다.
나이스.
아, 그래, 다행이다. 낙사 한 번 해서.
뭐지?
응.
이상한 라인이네.
편안. 라인?
라인은 괜찮네.
너 왜 안 돼? 어, 메이 있어요, 메이.
오리사 방벽 없어요. 오리사 방벽 없어요.
라인 필. 라인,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안 돼! 안 돼!
라인 조져.
응.
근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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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 거. 거점 들어가야 돼.
노노노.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브리기테 컷.
저 죽어요.
뒤에 오리사.
모이라 원.
왜요? 아우, 나 얼었다.
메이 원.
넘버원.
움직이지 말는 거 너고.
메이 컷.
얘를.
나이스.
리퍼를 뺀 거 실수야.
어, 유도는 하나? 아닌데? 한조, 아, 한조 원래 있지.
한조, 한조.
한 대 맞춰놨는데.
그 오른쪽에 있어.
한조, 한조, 한조 올라온다. 한조, 한조, 오른쪽.
오빠. <laughs>
빠져, 빠져요.
브리기테 나왔고.
오, 야, 우와! 아, 죽었다.
바스 나왔네?
아.
바스 나왔어요?
네. 저 메르시 없어요, 지금.
어, 뭐야?
아, 씨발. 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근데,
저 죽어요. 저 죽어요. Nice!
아.
나 피 1 남았어.
Wow!
오, 나이스! 우와, 뭐야?
와, 좋았다. 나도 씨발 힘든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이래놓고 나서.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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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메르시, 한조 메르시.
한조 좀 봐요, 한조, 한조.
아!
어, 이 뭐야, 얘.
제발 좀.
아, 보고 있었어요.
멍청아, 멍청아, 제발, 제발.
제발 좀.
근데 내가 메카가 없어가지고.
일어나요.
아, 일어나요, 용사요.
일어나요.
<laughs>
지원, 조심해.
That's not 나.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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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개피.
어, 예, 절대 썼다. 아, 나 죽어.
아니, 라인 근처 끄면 죽어. 근처 끄면 죽어.
아, 봤어, 위에.
바스, 바스, 바스 정면, 바스 정면 2층.
벌써 정면에.
바슬로.
나 죽다. 나 죽는다.
라인부터 간다. 라인부터.
아, 브리기테 진짜, 씨. 얘 브리기테.
가만있어.
그러네?
한조 뒤로 가서 한번.
어우, 와, 대박.
노리네.
나이스!
나 36 킬 16,000 딜 넣었어.
나이스.
이때 리퍼 뺀 게 실수야.
아,
아.
<laughs> 리퍼 뺀 게 실수야. 아, 근데 한조 잘하긴 잘하더라.
응. 근데 하늘에 떠 있는 걸 잘 못 잡아.
네,
그건 그럴 수 있어. <laughs> 아, 자기 너무 잘했는데? 근데 자기가 잘했는데 왜 그게 아니지?
그러니까요.
나 궁 쓰고 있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저거가 파츠가 아니지?
파츠가,
그러니까 궁 쓰고 있는 걸 죽여서.
아,
아, 요즘 오버워치 파츠들 있어서.
저지했다 이건가? 그래도 저것 때문에 이겼는데, 우리가.
음.
이게 좀 파츠 기준이 좀 이상해요. 진짜.